안녕하세요. 배우 이한입니다. Interpark 투어와 한국관광공사 주관의 해외 안전여행 오디오 가이드에 저희 킹콩 엔터테인먼트가 참여하게 되어 기쁜 마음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보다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라며 지금부터 로스앤젤레스에 대한 오디오 가이드 투어 시작하겠습니다. 로스앤젤레스는 LA란 이름으로 한국에는 잘 알려져 있는 캘리포니아 연안의 도시입니다. 뉴욕에 이어 미국에서 두 번째로 많은 인구를 자랑하는 도시로 태평양을 앞두고 샌 게브리엘 산맥을 뒤로 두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다양한 항공사에서 직항으로 항공을 운항 중이며 한인타운이 들어서 있을 만큼 우리 교민들이 많이 모여 살고 있기도 합니다. 말리부 비치, 산타모니카 비치, 베니스 비치, 레돈도 비치 등 다양한 느낌을 주는 해안가와 최신 유행의 클럽 문화 등이 많은 젊은이들의 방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는 다양한 구경거리와 더불어 로데오 거리, 로버트슨 거리, 멜로즈 애비뉴, 그리고 서드 스트리트 프롬나드 등의 쇼핑구역도 가지고 있습니다. 헐리우드와 유니버설 스튜디오, 아카데미 시상식이 열리는 코닥 시어터 등 세계 영화의 중심으로 눈길을 모으기도 합니다. 박찬호 선수가 뛰었고 류현진 선수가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는 LA 다저스로 인해 우리 국민들에게는 굉장히 친숙한 곳이고 또 LA 레이커스와 LA 갤럭시 등 다양한 프로스포츠팀으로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청량한 바다가 주는 상쾌함과 헐리우드 특유의 자유로움이 함께 살아 숨쉬는 이곳 LA에서 다양하고 즐거운 여행을 즐겨보세요. 헐리우드 스타의 핸드프린팅에 따라 영화의 흔적을 찾아보고 젊고 신나는 LA의 밤을 최신 클럽에서 즐겨보는 등 셀러브리티들의 삶을 잠시 엿보는 기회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캘리포니아 중심 LA를 소개해드렸습니다.